됐습니다.
자, 1장 성경. 웨스트민스터 신조의 특별성은 성경론을 신론 앞에 배치하여 기독교 인식론, 즉 신앙 방법론의 체계를 확립한 것이다. 이제 성경을 신론 앞에. 우리 이제 보통 종교개혁 당시 때는 보통 이제 최고서 <coughs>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하나님 아는 지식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죠. 이 보통 이제 신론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한 7장에 가면은 이제 신조, 8장에 성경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다음에 9장에 이제 하나님 이 성부와 관계에서 이쪽에는 이제 서론이 나오죠. 이쪽에. 이게 이제 헤르만 바빙크의 이제 우리가 신앙의 이해, 즉 하나님의 큰 일이라는 순서인데 요거를 두 번째로 가고 요게 이제 앞에 나온다. 왜 그럴까요? 이게 이제 하나님 말씀이다가 중요한 거죠. 하나님 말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다. 요걸 놓치기 시작하면 다 성경이 이렇게 된다 이렇게 하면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외경이 되는 거예요. 외경.
네. 왜곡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common law 이렇게 해서 상식적인 그런 건데 여기서 캐논, 이렇게 캐논, 정경이라는 개념이 없어져 버리면 이제 다 각자 자기가
해석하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해요. 정경. 정경이 이제 우리가 그러니까 신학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이게 신학 방법론이라고 하죠. 신앙 방법론, 신학 방법론.
이렇게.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 좀 더 익혀보면 종교개혁 한번 좀 보십시오. 초기는 신론을 먼저 다루면서 아까 헤르만 바빙크의 하나님에 대한 인식에서 시작하는 것이 특징이었으며 대부분의 신조도 이 전통을 따랐다. 우리 이제 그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같은 경우도 보면 처음에 이제 중보자가 앞에 나오고 이제 사나 죽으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하나님이다 탁 나옵니다. 거기 이제 성경론이라는 게 특별히 안 나오는데 보통 이제 스위스라든지 프랑스 이런 데는 전부 다 하나님이 먼저 나옵니다. 창조 전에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본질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하지만 본신조는 칼빈의 기독교 강요에서 성경론을 신론 앞에 두어 그러니까 기독교 강요의 영향을 받았다. 기독교 강요는 1559년이에요. 1559년. 그 다음에 이거는 몇 년이에요? 1647년. 거의 한 100년 정도 차이가 나죠. 성경론을 신론 앞에 두어 전 기독교의 교리 체계와 인식론의 기초를 확립한 것처럼 성경론을 강조하여 뭐? 한번 따라합니다. 계시, 의존 신학.
계시, 의존신학.
계시 의존 신학. 그러니까 성경이 우리에게서는 가장 중요하다. 그렇죠? 이게 형식적 특징이다. 이런 구조적 특징 외에도 내용상으로 본신조는 성경관과 관련해서 성경의 필요성, 권위의 영감, 권위와 영감성, 충분성, 분명성, 해석 원리 등을 형식 원리로 소개하고 있다. 이 형식 원리라는 게 철학적 내용이에요. 형식 원리. 자, 한번 따라합니다. 계시 의존 신학.
계시 의존신학.
예, 요거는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1항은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제 하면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조직신학인데 이제 하나씩 하나씩 넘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1장하고 2장, 3장, 4장 이렇게 해서 1장 1절만 전부 다 볼 거예요. 2장 1절 이렇게 하면서 나머지를 설명을 할 거예요. 자연의 빛 그리고 창조와 섭리의 일들이 사람들로 하여금 핑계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선함과 지혜와 능력을 아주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지만, 여기 뭐냐면 아주 분명하게 나타나는 것은 일반 계시라는 거예요. 일반 계시가 그럼 뭐예요? 하나님이 자기 계신데 하나님이 있다.
이거를 이제 일반 계시라고. 일반 은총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이제 말씀 외에 뭐 학교, 병원, 가정, 국가 이런 것들을 일반 은총이라고 해요. 일반 계시는 뭐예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있다. 즉 하나님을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을 증명한다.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자, 일반 계시의 충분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자연의 빛 그리고 창조와 섭리의 일들이 사람들로 하여금 핑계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선함과 지혜와 능력을 아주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죠. 일반 계시의 충분성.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시편 19편 1절 3절 성경 한번 읽어보세요.
1절에서 3절이요?
네.
19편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충분히 증거한다. 이게 뭐라고요? 일반 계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충분히 증거한다. 자, 여기서 일반 계시의 충분성과 그 밑에 거 봅니다. 불충분성을 소개한다. 이제 불충분성, 근데 그것들은 구원 얻기에 충분한 지식, 충분치 못한다. 이런 얘기예요. 구원 얻기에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충분히 양심과 자연과 그리고 모든 세상에 돌아가는 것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충분히 증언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예수는 믿지 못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것으로 인해서 구원을 얻지 못한다. 이렇게 되죠. 자, 우리 이제 한번 읽겠습니다. 우선 신조는 일반 계시 1항 거기 보면
네.
우선 신조는
우선 신조는 잠깐만요. 어디죠?
일반 계시의 가치를 존중하는 것으로 시작한다.
우선 신조는 읽나요? 거기서?
예.
우선 신조는 일반 계시의 가치를 존중하는 것으로 시작한다. 일반 계시의 종류는 본성의 빛과 자연을 통한 창조와 섭리로 나타난다. 일반 계시는 인간의 불신앙을 핑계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충분히 증거하여 불신앙을 책망하는 역할과 함께 신자에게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온 자연 만물을 통해서 더 풍성하게 맛보게 하는 역할이 있다.
예, 이거는 지금 그러니까 뭐냐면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아, 우리 준용 형제가 전도 안에서 자기는 지옥 갔다. 이 말은 거짓말이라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그 대신에 준용 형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온 자연 만물을 통해서 더 풍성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모든 것들이 시간이 되면 이제 끝나는 거. <clears throat> 뭐 그런 얘기잖아요. 오르막이 있으면 반드시 그거는 이게 하나님이 일하심이라는 거죠.
내리막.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풍성하심. 그 다음에 하지만 1항에서는 일반 계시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구원에 대한 지식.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구원에 대한 지식이 옛날에 먼저 나왔단 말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지식, 구속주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아는 데는 불충분하다. 일반 계시의 불충분성 이렇게 돼요. 일반 계시의 불충분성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구원에 관한 지식이 불충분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일반 계시 한계점과 이것이 결국 뭐냐? 특별 계시의 필요성을. 특별 계시는 그럼 뭐예요? 특별 계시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구원에 관한 지식 이렇게 되어 있죠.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두 계시 방식은 분리되거나 혼합될 수 없는 것이며 모두 하나님이 자기 계시의 방법이다. 있죠?
네.
특히 둘이 관계가 매우 중요한데 그것은 특별 계시에 통하여 일반 계시의 자리를 회복하는 연결 관계의 독특성이다. 특별 계시가 뭐예요? 결국은 준용 형제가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구원에 관한 지식을 통하여서 어떻게? 심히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아.
이것을 어떻게 한다? 창조 질서를 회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만 창조 질서를 회복하는 거예요? 특별 계시를 받은 사람들. 정직은 누구만 할 수 있다?
네.
예수만 할 수, 예수 믿는 사람들만 할 수 있다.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은 죽었다 깨도 정직을 할 수가 없어요. 자, 됐죠? 자, 그러니까 한번 따라합니다. 일반 계시.
일반 계시.
일반 계시는 뭐예요? 하나님이 아까 얘기했죠.
살아계심을 충분히 증거한다.
하나님이 자기가 살아계심을 충분히 증명한 거야.
충분히 증명.
증거한다. 그 다음에 일반 계시의 불충분성. 그러니까 일반 계시의 충분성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충분히 증명하기 때문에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뭐가 된다? 그것이 책임을 전가할 이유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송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일반 계시의 불충분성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구원에 대한 지식이 부족해서 일반 계시로만은 천당을 갈 수가 없다. 그러니까 불교로는 천당을 갈 수 없다가 되는 거죠. 선행으로는 천당을 갈 수 없다가 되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우리는 구원을 어떻게 받아요? 예수 믿고 받잖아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coughs> 예수 믿고 구원 받아요. 이게 큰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는 <coughs> 이 과정은 어떻게 돼요? 과정은 누가 하는 거예요? 예수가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예수 믿으면 착한 사람이 돼야 된다 이런 소리를 하면 돼야 안 돼요? 예수 믿으면 착한 사람이 돼야 된다 아니고 예수를 믿으면 착한 사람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예수 앞에 나오면 돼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다 이단이 나오는 거예요. 요거는 거의 다 인정을 해. 다 예수로 구원받는다. 근데 그 다음부터 내가 기도해야 된다. 내가 착한 일을 해. 내가 찬송을 해. 내가 선행을 해야 돼. 이렇게 가버린다. <coughs> 우리가 기도라는 것들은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 우리 한번 찾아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
네.
한번 읽어보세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그 다음에 내 말이 뭐예요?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내 말이 성경이 예수님이 너희 안에 거하면.
거하면
이게 중요한 게 뭐예요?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이 아니고 내 말씀. 결국은 성경을 모르면 기도는 기단이다. 아닌 거. 성경 알고 기도하는 사람은 뭐 주시옵소서. 그 주시옵소서는 뭐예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를 어느 나라로 옮겼다? 부활 이후에 딱 보니까 결과를 가지고 오늘 어떻게 사느냐? 아? 우리는 다 이루었도다. 자, 요한복음 19장 30절 한번 봅시다. 19장 30, 32. 한번 봅시다. 찾아보세요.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예, 다 이루었도다. 예수님이 다 이루었도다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주시옵소서가 된다. 그럼 어떻게 돼요? 다 이루었도다인데 주시옵소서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이길 수 있는, 다 이루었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을 닮을 수 있도록 나에게 뭐를 달라? 힘을 달라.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죠. 건강을 우리가 나빠졌어요. 그러면 그거는 다 이루었도다야 아니에요? 다 이루었도다잖아. 다 이루었더라. 다 이루었더라니까 내가 건강을 나빠진 거에 대해서 이제 기도를 할 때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 건강이 이제 아픔이 있습니다. 이 아픔을 이길 수 있도록 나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고쳐 주시옵소서가 아니고, 고쳐 주시옵소서는 거꾸로 얘기하면 다 이루었도가 더가 아닌 거야. 그러면 근거는 예수지만 과정은 예수가 아니고 내가 되는 거란 말이야. 이게 이단인 거야. 이게 되게 많다고 우리 주위에 이런 거. 자, 그래서 일반 계시의 불충분함은 자연스럽게 특별 계시의 성경의 필요성으로 인도한다. 하나님께서 보고 있죠?
네.
계시를 기록으로 전달해 주신 세 가지 원인을 제시하였다. 첫째, 진리를 더 잘 보존하시고, 둘째, 전파. 한번 따라서 보존, 전파, 부패, 견고.
보존, 전파, 부패, 경고.
예. 그러니까 왜 성경을 기록했다고요? 보존, 진리를 더 잘 보존하기 위해, 진리를 더 잘 전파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우리의 육체의 부패와 사탄이 공격 앞에 우리가 더 견고할 수 있고 더 당당해질 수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견고해지기 위해서는 어디로 가야 돼요? 성경으로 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육체의 부패와 사탄과 세상과 악에 대항하여 교회를 더 단단하게 설립하시기 위함이다.
자, 이 필요성은 기록된 성경의 절대적 필요성과 연결되어 기독교 모든 인식의 원리가 오직 성경에만 제한되어야 하는 장로교의 독특성을 말한다. 그러니까 오직 성경, 오직 성경, 오직 성경을 우리는 Sola Scriptura라고 해요. Sola. 이게 이제 라틴어로 Sola Scriptura. 자, 근데 이 오직 성경은 전체 성경, tota라고 하는데 Tota Scriptura. 전체 성경은 뭐예요? 전체 성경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진행하시고 하나님이 결국을 만드는 그 근거에서 이 성경 구절을 해석해야 된다. 적어놔요.
다시 다시.
Tota Scriptura라는 것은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진행하시고 결국을 만드는 거에 모든 성경 구절을 해석을 해요.
네.
그걸 근거로 해석을 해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자, 딱 보면 현행범으로 잡혀온 여자, 우리 요한복음 8장에 나오죠. <clears throat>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힌 여자가 딱 왔어. 어떻게 해석해야 돼? 저 자식 저가 아유 저 죄 지은 새끼. 우리도 우리 현장에서 딱 보면 죄 지으면 어떻게 해야 돼? 저가 저 목사가 돼갖고 저거 장로가 돼갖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떻게 하라고? 하나님이 시작하고 진행하고 결국을 만드는 일에 그걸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왜 저런 현장을 우리에게 허락했을까? 그럼 누구 문제가 돼요? 우리 문제가 된단 말이야. 기적의 문제가 아니고. 됐죠?
네.
자, 그렇게 해서 예, 장로교의 독특성. 자, 기록된 성경의 절대적 필연성은 이전의 직접 계시 방법, 신현, 예언, 영감이 중단되는 필연적 결과를 갖는다. 이것은 성경 계시의 완성과 종결을 의미하는 중요한 개념. 계시의 종결성. 계시가 지금도 된다고 하면 뭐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계시가 지금도 된다고 하면 예수님이 이게 다 이루었다가 아니고 예수님이 부족하다가 되는 거예요. 조심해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꿈을 꿨어. 뭐 이거 봤다. <coughs> 좋은데 <clears throat> 자, 꿈에서 오늘 좋은 꿈을 꿨어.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돼요? 어느 나라 안에 있다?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 그죠? 나쁜 꿈을 꿨어. 어느 나라에 있다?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 근데 이걸 가지고 막 왔다 갔다 해보면 어떻게 돼요? 뭐가 지금 흔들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가 흔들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혜영이 자매하고 이제 우리 준용 형제가 결혼해서 사는데 어제 꿈속에서 막 이상한 꿈을 꿨어. 혜영이가 어디 가서 막 사기당하는 꿈을 꾼 거야. 어떻게 할까? 아침에 일어나서 혜영이 자매에게 오늘 야, 저 돈 거래 조심해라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어떻게? 이제 거기서 나오는 거야. 토탈. 어느 나라 안에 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그 돈 거래로 손해 볼 수 있어요, 만약에. 근데 그것이 일을 하는 거예요. 합력하여? 합력하여?
선을
선을 이루어 간다는 것을 믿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사에 어떻게 돼요? 범사에 감사가 돼야 되는데 범사에 염려가 되고 있다. 이해되죠?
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필연성과 제한성의 원리는 오늘날 성경 위에 계시적 행위를 추가하거나 기록된 계시를 삭제하는 모든 행동들을 금지한다. 자, 반대자들이 이 제한성을 거부하려고 할 때마다 본신조는 그 이유를 옛적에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네? 예수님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라는 말씀에 기초하여 대답한다. 자, 그래서 특별 계시의 방법이 기록으로 전환되고 그 기록도 이제는 중단된 이유는 오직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선하신 뜻에 따라 이루어진 역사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서 한번 봅시다. 자, 앞에 넘어가서, 자, 따라서 우리 5번 있잖아요. 5번. 5번 보이죠? 앞장 여기 앞장에. 네.
네.
따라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에게 그의 뜻을 계시하던 이전의 방법들은 이제 중지되었다.
자, 근데 여기에 보니까 어디에 있냐면 3번에 보면 4번 앞에 보니까 이게 견고하고 세우고 위로하시기 위하여 그 동일한 진리를 온전히 기록하는 것을 어떻게 했다?
기뻐.
네, 하나님이 기뻐하셨다. 이것도 우리가 배웠죠? 자, 제일 먼저 뭐라? 자, 면허증. 면허증이라는 게 뭐냐? 속성이야, 속성. 생각, 계획, 이런 거야, 계획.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심이 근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다? 성경을 기록했다. 그리고 이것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 계시를 중단하게 했다. 이런 것들이 다 뭐 이유가 하나님의 기뻐하심이야. 됐죠?
네.
이런 고백 때문에 개혁파교회는 성경 계시를 넘어서 생각하거나, 자, 한번 따라합니다. 이거 중요한 거예요. 네, 성경 계시를 넘어서 생각하거나 말하거나 행동하는 것을, 그러면 성경 계시를 넘으면 뭐예요?
성경 계시를 넘어서 생각하거나 말하거나 행동하는 것을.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안 기뻐하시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계시 의존 신앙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지 않고는, 어린아이와들 같지 않고는 천국에 결단코 갈 수 없다. 그 얘기가 뭐예요? 어린아이와 같이 않고. 어? 이제 끕시다. 추워서. 어린아이와 같지 않고는 결단코 천국에 갈 수 없다. 어린아이의 순수성? 어린아이는 누가 있어요?
부모가 있지.
부모가 있지. 부모가 뭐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어린아이와 같지 않고는 하나님 없이는 절대로 천당에 갈 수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기뻐한다. 하나님의 영광을 돌린다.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성경을 넘어서 막 얘기를 해버려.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가 되는 거지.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이 없다. 나는 어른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단이 그렇게 무서운 거야. 나는 어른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는 어린아이로서이다. 입술이 둔합니다. 이런 얘기가 다 그 얘기란 말이에요. 결국 나는 뭐가 입술이 둔한 말이 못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나는 아버지 어머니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오늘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1장 한번 따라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합니다. 일반 계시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것.
일반 계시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일반 계시의 충분성은
일반 계시의 충분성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변명할 수 없는 증거가 되는 거고, 예수 안 믿는 거에 대한 증거야.
변명할 수 없는 증거가 되는
그다음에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위대하심을 찬양할 수 있는 근거가 일반 계시의 불충분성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구원에 관한 지식이 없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위대하심을 찬양할 수 있는 일반 계시의 불충분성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구원에 대한 지식이 없다.
그래서 특별 계시가 필요성이 된 거고, 특별 계시의 필요성은 자연스럽게 성경 계시의 필요성이 된 거죠. 특별 계시하고 성경하면 어느 게 더 큰 거예요?
성경.
특별 계시가 더 큰 거죠. 특별 계시는 성경 기록 이전에도 있었던 거죠. 그게 뭐예요? 특별 계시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구원에 관한 지식. 그리고 성경으로 인해서 이게 기록으로 된다. 왜 기록을 해놨을까요? 예, 보존, 더 진리를 더 잘 보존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전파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우리 육체의 부패와 세상 악, 응? 그 다음에 마귀의 그런 대항에 어떻게 한다? 견고하게 교회가 설 수 있도록 이렇게 하기 위해서 성경 계시를 기록해놨다. 그리고 그것이 필연적으로 계시가 종결되어 있다. 그것은 하나님이 계획이고 기뻐하시는 뜻이었다. 그리고 우리는 그래서 선을 넘지 말자. 생각하는 거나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것에서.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긴 시간 우리 또 하나님의 내용을 가지고 공부하였습니다. 주님, 우리 준용이 형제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끝까지 견디는 아름다운 귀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끊어 주십시오.